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. 예, 홍광표입니다. 그동안 잘들 계셨죠? 예. 저는 그 영상에서 올린 것처럼 저희 와이프가 한 유방암 수술을 했어요. 그래서 한 십팔 일 정도 병원에 입원해 있었죠. 그래서 아, 와이프 간병하느냐고 이 영상도 느려, 느려지고 다음에 영상을 좀 못 올렸습니다. 네, 앞으로는 또 영상 잘 올리겠습니다. 그렇죠? 근데 이제 다행히도 저희 와이프가요, 어, 악성 종양은 맞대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초기에 발견돼 갖고, 어, 수술할 수 있었고, 다음에 이제 종양에도 이제 좋은 종양이 있고 또 나쁜 아주 악성 종양이 있다 그러더라고요. 악성 종양에서도. 근데 다행히 또 저희 와이프는 또 좋은 종양이어서, 어, 앞으로 항암 치료든지 다음에 방사선 치료를 안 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. 호르몬 치료만 하면 된다 그러더라고요. 정말 불행 중 다행이죠. 그렇죠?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좀 알릴 게 있어요. 구독자 제가 천 명을 달성을 했어요. 근데 이제 뇌경색이란 중풍을 주제로 두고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. 제, 음, 자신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이렇게 봐주시고 또, 어, 구독해 주시고 응원 주신 결과죠. 그렇죠? 그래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영상 올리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. 왜 영상 올리는 이유는, 아, 저처럼 이렇게 칠 년 동안 이렇게 아프면요, 견딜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먼저도 이 년 차까지는 제가 초기 증상이라고 했잖아요. 앞으로 이제 뭐 삼 년 차, 사 년 차, 오 년 차, 육 년 차 계속 제가 영상을 올릴 겁니다. 여러분들 지금 몸이, 어, 중풍으로 지금 고생을 하시지만 안 낫는 것 같아도 천천히 천천히 다 낫고 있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천 명 다, 천 명을 달성을 하면서도 앞으로 이제 컨텐츠 같은 거를 좀 한번 개발을 할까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컨텐츠를 개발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개발해서, 어, 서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부탁이 있는데 앞으로도 홍광표TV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 많이 아껴 주세요. 다음에 여러분들과 같이 만들어 가는 거죠. 그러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질문을 많이 주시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그런 질문 주제로 하나하나 여러분들에게 답장을 해드리는 영상을 올릴 거예요. 그래서, 어, 이 중풍 걸렸지만 제가 그렇게 생각해요. 저희 와이프도, 어, 솔직히 암이잖아요. 악성 암이고 저 역시도 뇌경색으로 너무 힘들었죠. 그렇죠? 근데 이거를 저는 불행으로 생각하지 않습니다. 야, 이제 선택받은 사람이다. 만약에 저희 와이프가 뭐 유방암 사 기입니다. 전체 전이가 되고 뼈까지 전이가 됐습니다. 그랬을 때 저는 좌절했겠죠. 그렇죠? 저도 이제 삶, 그동안 칠 년 동안 이렇게 힘들게 살았지만 저도 아마 살맛이 안 났을 거예요. 그렇죠? 근데 그렇지만 다행히도 일기에 수술할 수 있었고 앞으로 항암 치료 안 하고 그다음에 방사선 치료 안 한다는 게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살 거고 좋은 일 하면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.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. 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홍광표TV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천 명 구독 정말 감사드리고 두 번째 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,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영상 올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다음에 영상 또 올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